그럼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음식들은 뭐가 있을까요?
역류성식도염에 좋은 음식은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은 이제 위와 식도를 연결해주는 그 식도괄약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항문 괄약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대변을 볼 때는 항문 괄약근이 이렇게 벌어졌다가대변을 안 볼 때는 꽉 조이고 있는 것처럼우리 몸 안에서도 위랑 식도 사이에 그런 괄약근이 있어서음식이 들어오면은 괄약근을 꽉 닫고 이제 위가 운동을 막 해서 소화를 시키는 그런 소화 과정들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식도염이 있다는 얘기는 식도 괄약근이 좀 느슨해졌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이제 위장에 어떤 음식이 많이 들어오거나 오래 머물게 되면 이 느슨해진 식도 괄약근 사이로 자꾸 위산이 역류한다거나 음식물이 역류해서 식도를 자극하게 돼서 식도염이 자꾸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오래 머물게 되는 음식들을 먹으면 별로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위에 오래 머문다는 거는 고기류 같은 건 좀 오래 머물죠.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고 그게 오래 가는 음식들, 고기라든지 기름진 거라든지 이런 음식들이 이제 식도염에 좋지 않고, 또 이제 많이 알고 있다시피 자극적인 건 안 좋잖아요, 그죠? 커피라든지 술이라든지 매운 거라든지 밀가루 음식 이런 것들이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사실은 그런 음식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역류성 식도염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거나 악화되는 거를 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역류성 식도염이 너무 심하다 그랬을 때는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음식은 오히려 이제 죽이나 누룽지처럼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리고 위장에 오래 머물지 않는, 금방 소화되는 음식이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